댓글 조작을 방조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네이버 측이 서둘러 새 댓글 정책을 내놨습니다. 댓글 수를 대폭 제한하는 등의 내용을 포함해서 향후 더 보완된 개선안을 마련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보도에 이재희 기자입니다.
네이버가 오늘 오전 댓글 정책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. 개편안을 보면 오늘부터 하나의 계정으로 같은 기사에 쓸 수 있는 댓글의 수가 하루 세 개로 제한됩니다. 기존엔 한 계정으로 같은 기사에 하루 최대 스무 개까지 댓글을 쓸 수 있었습니다. 댓글에 대한 호불호를 표시하는 공감 비공감도 총량제가 신설됐습니다. 한 계정은 하루에 모두 쉰 개의 공감 비공감만을 줄 수 있게 됐습니다. 지금까지 같은 댓글에 공감 비공감을 한 개씩만 줄 수 있다는 규정은 있었지만 전체 개수 제한은 없었습니다. 댓글 과다 작성자를 막기 위한 방법도 마련됐습니다. 이제부터 댓글 하나를 쓴 뒤 다음 댓글을 작성하려면 일 분을 기다려야 됩니다. 기존엔 연속으로 댓글을 달 때 간격 제한이 십 초에 불과했습니다. 또 공감 비공감을 줄 때도 십 초의 간격 제한이 새로 생겼습니다. 네이버 측은 다음 달까지 댓글 정렬 방식에 대한 개선안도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. 댓글 클릭수 조작을 막기 위해 이용자의 추가 인증과 의심 아이디 차단 등 방법을 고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네이버는 당초 오는 팔월쯤 개선책을 내놓을 방침이었지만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으로 포털 책임론이 커지자 서둘러 대책을 내놓은 것으로 보입니다. KBS 뉴스 이재희입니다.